네, 반갑습니다. 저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 우리 청소년 복합 커뮤니티 센터의 관장을 좀 맡고 있고요. 네, 이 공간에서 세 개 팀, 운영지원팀, 이 시설을 지원해주고 보강해주는 운영지원팀과 우리 청소년 활동을 지원해주는 팀, 그다음에 교육문화 강좌들을 열어주고 있는 이러한 팀들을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 충남에 있는, 특히 천안에 있는 청소년들이 대도시에 있는 청소년들보다 체험 활동을 좀 고르게 균등하게 좀 제공하기 위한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센터는요, 우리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꿈과 끼를 제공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아마 용어가 길 텐데 청소년 수련관에 대한 기능에 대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수련관, 문화의 집, 뭐 청소년 자유공간인데 그 중에 청소년 수련관으로서 조금 더 새롭게 이름으로서 천안시 청소년 복합 커뮤니티 센터, 누구든지 이곳에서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복합적인 시설을 좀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간에는 불당동이라는 우리 청소년들이 밀집해하고 있는 이 공간에 디지털, AI, 소프트 아니면 4차 산업 과학 이러한 특화된 프로그램들로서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욕구를 좀 채워나가자라는 내용들이고요. 뭐 다른 시설들은 뭐 환경, 뭐 자연, 어디는 동아리, 어디는 지역 거점 이렇게 해서 그 역할들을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곳은 아무래도 우리 청소년들에게 제공될 수 있는 댄스실이 5개나 있습니다. 다른 데는 댄스실 한 2개 정도인데요. 저희들 한 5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하고 있는 Y 스튜디오라고 해서 우리 뭐 방송반이라든지 우리 청소년들이 녹음, 유튜브, 크리에이터 기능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공간, 어떻게 보면 한 공간 한 공간 다 소중한 공간이어서 뭐 체육관도 그렇고 대공연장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매주 금요일 날 기회가 될 때에 대공연장 400석에서 열린 노래방을 좀 준비를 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400석이 되는 공간에서 한번 주인이 돼보는 그런 것도 좀 구상 가지고 있습니다. 센터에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시설 기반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시설을 이용하러 오는 청소년들도 있고, 그리고 335 동아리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이 동아리를 활동을 하기 위한 아이들도 있고, 아니면 이 공간에서 교육문화 강좌, 내가 해보고 싶은 활동들을 여기에다가 선생님 이런 강좌를 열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우리들이 그런 강좌를 통해서 청소년들이 좀 다양하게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시설도 이용하고 내가 배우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그러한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터의 목표는 저희들은 누구나 다 이 공간을 통해서 내 꿈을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학교 교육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 열심히 하는 아이들, 지적 역량이 있다라면 우리 아이들은 무한한 마음속에 잠재 역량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재능을 발견해서 이 재능을 가지고 나의 진로와 진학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좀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청소년들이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좀 성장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친구들끼리 같이 3, 3, 5, 우리 지역을 알아가는 그러한 단계였으면 좋겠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내가 목표를 설정을 하고 꿈을 다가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에게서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청소년이라는 단어만으로도 사랑받기 충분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센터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복합 커뮤니티 센터는 너무 깨끗하고 청결해요.
센터에서 가장 좋았던 점이 뭐예요?
동아리 친구들과 같이 무대를 설 수 있는 것.
센터에서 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어요?
더 열심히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동아리 무대에 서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하고 싶은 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복합 커뮤니티 센터에 놀러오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